네, 안녕하세요. 경매훈련소 조코치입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막 경매를 시작하게 된다면, 그리고 부동산 경매에 대한 이론이 준비가 되신 분들은 앞으로 조심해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그 조심해야 될 부분들, 그러니까 경매 초보분들이 자주 저지르는 실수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경매를 배우게 되면 이제 입찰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요. 이 실전 경매를 진행하게 될 때 여러분들이 실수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매 초보가 자주 저지르는 실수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물건 조사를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 감정가만 보고 입찰하거나 시세 조사를 소홀히 하게 되는 경우라는 거죠. 시세 조사라는 건 이 부동산의 가치 판단을 정확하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현장에서 시세 조사를 정확하게 하지 못하면 아무래도 입찰가 자체가 달라지는 거겠죠. 그 달라진 입찰가로 낙찰을 받게 되거나 또는 패찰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경매 투자를 계속 지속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건 조사를 정확하게 하시라는 점 알고 계시길 바라겠고요. 물건 조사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떠한 경매 물건을 보았다 라고 한다면 손품으로 그 물건에 대한 조사를 어느 정도 확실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현장에 가셔서 그 물건에 대한 시세 파악, 가치 분석을 정확하게 해야지 가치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물건에 대한 조사 확실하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경쟁 심리에 휩쓸려서 너무 높은 가격에 입찰한다는 겁니다. 실전 경매로 진행을 하게 될 때 처음에는 입찰가 산정을 굉장히 어렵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가격의 폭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 폭에 대한 수치를 정확하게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격 산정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계속된 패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패찰로 이어지게 되면 그 경쟁 심리에 밀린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많은 분들이 경매 법정에 입찰하러 오는데요. 그 입찰하는 인원들이 모두 내 물건에 입찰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 느낌을 받게 되면 여러분들이 원래 처음에 쓰려던 그 가격으로 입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격보다도 조금 더 높게 입찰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낙찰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낙찰을 받고 나서 그 물건이 확실하게 수익이 나야 되는데 시세보다 높게 낙찰을 받거나 시세대로 낙찰을 받으면 우리는 실패한 투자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왜? 경매는 아무래도 조금 더 저렴한 금액으로 매수하고 일반 매매로 바로 매도도 가능한 그런 금액으로 낙찰을 받아야 된다는 건데 그렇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경쟁 심리에 휩쓸려서 너무 높은 가격에 입찰하시면 큰일 난다는 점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대출이 안 나오거나 예상보다 적게 나와서 낙찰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대출이 안 나오거나 예상보다 너무 적게 나와서 미납하게 되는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낙찰을 받았는데 그 물건에 대한 대출이 생각보다 적게 나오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잔금을 칠 수가 없겠죠. 그 융통시킬 수 있는 자금이 없다라고 한다면 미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입찰하기 전에는 어느 정도 자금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보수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입찰하셔야 된다는 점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공인중개사 말만 믿고 시세를 너무 높게 과대평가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임장을 가게 되면 매도한다고 했을 때 시세와 매수한다고 했을 때 시세, 그리고 경매 물건을 오픈을 해서 시세 조사를 할 때랑 가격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임장을 한 번만 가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그 시세를 알려주는 금액에서 어느 정도 가격이면 매도가 되겠다라는 걸 확실하게 알고서 오셔야 된다는 겁니다. 너무 높은 금액으로 시세 조사하게 된다면 내가 낙찰받고 갔을 때 그 금액으로 매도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너무 낮은 금액으로 또 매도 가격을 얘기하는 경우는 낙찰 자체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런 상황 판단을 여러분들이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론이 준비됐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이론이 준비됐으면 현장 조사를 계속 하셔야 되고요. 이런 현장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그 어려움을 같이 풀어나갈 수 있는 멘토분들이 있다면 좋겠죠. 그래서 부동산 말만 믿고 너무 과대평가해서도 안 되고 너무 과소평가해서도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경험을 통해서 판단할 수 있을 정도로 준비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섯 번째, 낙찰 후에 바로 팔 수 있다라는 너무 큰 착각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부동산 같은 경우는 매수자를 한 명만 찾으면 됩니다. 하지만 이 한 명이 언제 나타날지 모른다는 거겠죠. 그래서 항상 입찰하기 전에는 6개월치 이자를 미리 산정하고 그 6개월치 이자를 내가 입찰할 금액에 녹여내서 매도가 안 됐을 때의 상황을 항상 내가 염두에 둬야 된다는 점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투자에 어떠한 목적 없이 낙찰 자체가 목표인 분들이 계십니다. 부동산의 exit 전략을 짜지를 않고 무조건 난 낙찰만 받으면 돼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낙찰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낙찰은 뒤로 미루셔도 됩니다. 내가 준비가 되면요, 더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경매 물건을 낙찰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막 조급하게 낙찰을 받으려고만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이 부동산이 더 가치가 상승할지 그런 여부를 미리 머릿속으로 생각하시고 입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낙찰 받으시면 결국 후회로 다가온다는 점 여러분들이 꼭 머릿속으로 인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특수물건에 도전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법정지상권이라든지 유치권, 토지, 상가, 기타 등등 이러한 이해관계가 조금 더 주거용 부동산보다 어려운 경우에 여러분들이 잘못 낙찰받으면 평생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경매 투자를 처음 한다, 그리고 부동산 투자를 처음 한다고 하시는 분들은 초보가 먼저 할 수 있는 부동산들, 그러니까 아파트, 오피스텔, 빌라 이렇게 주거 형태로 있는 부동산을 먼저 도전해 보는 것이 여러분들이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는 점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는 한 번만 배워두고 꾸준하게 내 것을 만들면 정말 좋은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내가 평생 써먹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언제든지 내가 필요한 부동산을 경매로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다라면 여러분들은 시세보다도 비싸게 낙찰을 받지 않고 저렴하게 낙찰을 받을 수 있을 뿐더러 내가 가진 돈이 부족할 경우에도 경락잔금 대출을 이용해서 소액 자본으로 투자할 수 있는 게 부동산 경매입니다. 이것은 어떠한 편법으로 하는 게 아니라 정당하게 법원을 통해서 낙찰을 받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전혀 꺼리낌 없이 배우셔서 써먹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부동산을 평생 써먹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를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이 경매를 한번 낙찰을 받게 될 때 수익이 날 수도 있지만 수익이 안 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 이유가 부동산 경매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단기 투자에 대한 목적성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단기 투자로 했을 때 시세가 안 오른다. 그러면 이 부동산으로 돈 벌기가 이렇게 어려운 거구나 하고 이 부동산 경매 공부를 꾸준하게 하지 않고 이 부동산 경매 시장을 벗어나고 떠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더 이상 발전하는 건 없어요. 이 부동산 경매 같은 경우도요, 기본적인 것들은 꾸준하게 공부하면 어느 정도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해관계를 풀어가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부동산 가치 판단을 해야 되는 부동산들은 계속 계속 꾸준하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대한민국의 정부 정책은 계속 변하기 때문에 이 변화가 되는 이 상황 속에서 정책을 이해하고 이 정책 속에서 내가 부동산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계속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한 번만 해서 끝이 아닙니다. 꾸준하게 투자하시고 꾸준하게 도전하셔야 나중에 크게 돈을 모을 수 있고 자산을 불려갈 수 있다는 점 꼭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경매를 배우시고 나는 왜 이렇게 안 되지? 경매가 이렇게 어려운 것인가? 왜 남들은 다 잘 된다고 하는데 나는 이렇게 어려운 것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민이 있다면 다시 한번 무엇부터 해야 될지 한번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절대 포기는 하지 마세요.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누가 되었든 무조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곁에 같이 투자하는 투자자분들이나 아니면 멘토분들을 두셔서 내가 포기할 수 없게끔 계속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게끔 그런 도움을 많이 청하신다면 즐겁게 경매를 진행할 수 있으니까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나는 부동산 경매로 내 자산을 꼭 불려볼 거야 라는 그런 목표를 먼저 크게 잡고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경매 초보가 자주 저지르는 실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경매를 배우고 나서 또는 경매를 배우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이 바로 이런 부분들입니다. 기술에 대한 건 공부를 할 수 있지만 이 마인드라든지 이 멘탈에 관련된 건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 흔들릴 수 있는 것이 인간이기 때문에 절대 크게 흔들리지 마시고 이 시장에서 꿋꿋하게 공부해서 여러분의 자산을 늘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